안녕하세요. 부탁해홈즈 이주경 과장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분당구 대장동에 위치되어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대장동은 지인이 살아가지고 한 번씩 오기는 했는데 분양 현장에 있어서 이렇게 촬영은 처음 와봅니다. 그만큼 대장동은 없어요. 현장이 다 아파트 청약으로 다 끝난 동네고 워낙 이슈가 많은 동네 아닙니까, 대장동. 어, 그리고 여기는 분당구로 들어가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는, 어, 앞으로도 계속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여지가 많은 동네입니다. 여기 지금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오피스텔인데, 어, 평수는 실평수가 이십오 평입니다. 이 동일 평수의 주변에 다른 아파트 보시면은 매매가가 십억대에서 한 십삼억대로 형성이 돼 있고 전세가가 한 칠억대로 형성되어 있는데 해당 현장 분양가는요 육억 중반에서 칠억 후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전세가로 사실 수 있는 물건이 되겠고요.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실거주 의무가 없고 대출도 사십 퍼센트가 아닌 칠십 퍼센트로 대출이 나오고요. 토지 허가 거래 구역에 있는 집이지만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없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옵션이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붙박이장 아주 다 갖춰져 있고 입지가 너무 좋은데 바로 이따 보시겠지만 바로 앞에 용서고속도로가 있어서 진입하시기 너무 좋고요. 어, 또 바로 앞에는 광역버스 차고지가 있습니다. 그 버스 타시고 강남 출퇴근하시기 너무 좋고, 여기 대장동에서 운중동 이어지는 길이 있습니다. 서판교 터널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또 운중동에 전철역이 공사 중이잖아요. 그럼 그쪽으로 이동해서 전철역 이용할 수도 있는데 최근에 여기 대장동에도 전철역을, 어, 들어오게끔 하겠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게 확실시 되면은 더 아파트 값이 오르겠죠. 그리고 대장동은 워낙 현장이었기 때문에 정말 희소성이 있는 물건입니다. 오피스텔이라고 해서 답답하지 않습니다. 보통 오피스텔은 이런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도 내가 틀고 싶을 때 못 틀어요. 전체적으로 에프씨유로 해가지고 fan coil unit 약자인데 중앙에서 전체적으로 이 냉방을 전체적으로 틀어주고 전체적으로 끄고 그렇게 관리를 하는데, 그렇다 보면은 열이 많은 사람은 뭐 삼월에도 어 많이 더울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구월에도 너무, 어, 에어컨을 계속 틀고 싶으실 수 있잖아요. 근데 틀 수가 없어요. 일반 도심의 오피스텔은 에프씨유라서. 근데 여기는 다 개별 냉방이 되기 때문에 그거랑 상관없이 내가 사용하고 싶은 만큼 편하게 냉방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고, 무엇보다도 오피스텔은 창이 별로 없어서, 어, 내가 살아봐도 이불 하나 틀 데가 없고 청소할 때도 답답하잖아요. 공기도 답답하고. 근데 여기는 공기청정기도 있고 맞바람이 칩니다. 주방에도 창이 있고 욕실에도 창이 있어서 습기도 빼고 통풍도 아주 잘 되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동해 가지고 주차 공간 보시고 여기 모델하우스 실평수 이십오 평짜리 보여드릴 테니까 정말 보기 드문 현장입니다. 대장동에 위치되어 있는 신축 현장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외부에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일까 모르겠네요. 좌측으로 가면 서분당, 직진하면 고기동, 우측으로 가면 용서고속도로를 탈 수가 있는데요. 여기 앞쪽은 고기동이고 여기가 이제 대장동이 시작됩니다. 저기 가시면 아파트들 많이 있고 쭉 가시면 서판교 터널 지나서 운중동으로 이어지고 판교로 이어지는데, 그쪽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십이억대, 전세는 칠억대 정도 하는데, 지금 오늘 보여드릴 해당 오피스텔 여기가 분양가가 육억 후반에서 칠억 중후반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실평수는 이십오 평, 지하주차장도 갖추고 있습니다. 오피스텔이라 대출 규제 안 받고 칠십 퍼센트 나오고요. 버스도 아주 가깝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아주 좋은 입지면서 대장동 초입이에요. 예. 그래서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동해 가지고 주차장에서부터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차장입니다. 이렇게 주차장이 지하 이 층에서부터 오 층까지 있기 때문에 주차장 자리도 여유가 있어요. 아주 널찍널찍합니다. 그래서 크게 주차 스트레스 받지 않겠고요. 주차 후에 비도 안 맞고 눈도 안 맞고 바로 엘리베이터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이면서, 여기는 두 개 동 백사십오 세대예요. 그래서 주차장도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자, 이동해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공간은 여기 일 층에 이런 공용 공간이 있어서 그냥 지나치지 않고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이렇게 쭉 환기창이 있을 수 있었던 거는 여기 천장이 시원하게 뚫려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이고요, 여기는. 그래서 우리 집 공기들도 깨끗하게 통풍시킬 수 있고, 다시 세대 현관에서부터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에서부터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관이 상당히 넓게 나왔고요. 그래서 신발장도 세 칸하고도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신는 신발은 이 아래다 배치하실 수 있겠고요. 자, 여기서 일괄소등 온도 확인 다 확인이 되겠고요.
자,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변기 세면대, 그리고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파트와 거의 동일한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피스텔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는 폴리싱 타일이 시공되어 있지만 기본은 강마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서 보시는 전망입니다. 아, 이 창문을 좀 열고 보여드릴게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용서고속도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숲전망을 보실 수 있겠고요. 지금 여기는 대장지구입니다. 대장동 신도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두 번째 방입니다. 지금 오후 다섯 시가 가까워지고 있는데 지금 여긴 남서향이고 타입별로 조금씩 향이 다릅니다. 그래서 전망이 좀 트인 세대에 있을 때 보시길 추천드리고, 이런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다양한 식료품이나 짐들 두시면 되겠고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위에 공기청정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서 바라보시는 전망이고요. 여기서 외부 보셨을 때도 건물이 없네요. 예, 그냥 산 전망 되겠습니다. 예. 자, 개운하게 확 트인 숲전망 보실 수 있겠고, 여기 좀 확대를 하면은 여기 용서고속도로 보이시죠? 진입하는 데 있어서 오 분이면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는 바로 버스 차고지가 있어요. 무조건 앉아서 갑니다. 광역버스, 일반 버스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 도로 타고 쭉 가면 차로 한 십 분도 안 갑니다. 한 칠, 팔, 칠 분? 신호 다 걸려도 한 칠 분 정도면은 바로 미금역, 분당선, 신분당선 다니는 미금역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고기동, 뭐 골프 연습장도 있고, 그 다음 동천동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이런 대장동은 제가 처음 소개해 보네요. 지인들이 살고 있어서 와보기는 했지만 이런 현장이 있어서 촬영은 처음 왔을 정도로 정말 신축 매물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여기 양문형 기준으로 한 대 두실 수 있고, 이건 기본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 기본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 하이라이트 하나, 인덕션 이 구, 하부장, 상부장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피스텔은 주방창 없어요. 근데 여기는 있습니다. 이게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주방창 열고 저 거실창 이렇게 열면은 음식 냄새 또 청소하실 때 싹 빠져나가기 좋고요. 대부분 분당에 있는 오피스텔들은 창문이 없습니다. 현관문 빼고는. 그게 장점이 되겠고, 지금 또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기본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만약에 나는 가전이 있어서 이거 필요 없는데요 하시면은 세탁기 건조기랑 이 김치냉장고를 빼고 대신 현금으로 삼백오십만 원을 어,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공간 메인 침실 되겠습니다. 어, 상당히 넓죠. 메인 침실이 여기가 생각보다 넓습니다. 아파트는 보통 저런 데가 이제 발코니 공간이 있는데 다 확장이 돼 있어 가지고 상당히 넓고요. 여기서도 보시는 전망은 이렇게 숲 전망, 이렇게 고층 세대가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전망 나오는 세대 추천드리고요. 마지막 붙박이장과 화장대, 이렇게 액세서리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창이 있죠. 그게 아주 장점입니다. 보통 오피스텔은 한쪽만 창이 있는데 여기도 양쪽으로 있고, 침실 욕실입니다. 비데 설치된 변기, 세면대, 그리고 환기창이 있습니다. 오피스텔이 환기창이 있는 건 없어요. 예, 아파트도 없는데 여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습기 빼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대장동 신도시에 위치되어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오피스텔이고요. 칠십 퍼센트 온전히 대출이 나오고 실거주 안 하셔도 되고 주택수 포함도 안 됩니다. 그래서 정말 요즘 오피스텔이 서울에서도 거래가 시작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지역도 아닌 분당 대장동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